자, 안녕하세요. 정지찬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제가 이 에이스라는 과자를 준비했거든요. 너도 에이스고 얘도 에이스야. 에이스 대 에이스. 격파! 격파! 안돼! 에이스! 안돼! 길거리에서 격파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과자를 한번 부셔보고 싶은데 과자라는 게 되게 잘 부서지지 않습니까? 이것도 뭉치면 엄청 안 깨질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냥냥 냥냥 펀치! 냥냥 펀치! 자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다섯 개 다 깼습니다. 10개. 사륜한 차렷! 선생님께 경례! 선생님, 안녕하십니까? 15개부터 한번 깨볼까요? 15개 못 깨겠습니까? 이라샤이마세!
No, God!
35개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몇 센치요? 몇 센치요 이거? 갑니다. 35층. 자, 제 리플이 35층에 묻혀있거든요.
35개까지는 모두 격파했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자, 길이가 93cm예요. 멀쩡한데.